이 세상 어디든 사람이 모이는 곳의 화제는 자신을 과시하고 타인을 폄하하며 쓸데없는 잡담을 나누는 것 외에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무엇 때문에 밖으로 나가야 합니까? 저는 맑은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오직 자신을 위해 사는 법을 압니다. 저는 억지로 타인에게 맞추고 싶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는 제가 다가가기 어려운 사람으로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결코 타인의 기준에 맞춰 살지 않습니다. 비록 혼자이고 친구가 적을지라도 결코 외롭지 않으며 오히려 매우 편안합니다. 인간관계를 억지로 유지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구속받거나 제한받을 일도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맑은 마음을 지니고 스스로를 만족시키는 법을 압니다. 자신을 위해 살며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오늘은 옛사람들의 지혜를 함께 나누어 봅니다. 가난한 자의 사교는 느린 자살행위와 같습니다. 즐겁고 당당하게 살고자 한다면 망설이는 것보다 차라리 독단적인 것이 낫습니다. 오늘 저는 감히 오만한 말을 한마디 하고자 합니다. 인간은 어떠한 사교 관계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가난한 자의 사교 관계는 개의 배설물만도 못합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님과 스승님은 우리에게 단결하고 사랑하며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라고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당신이 이 세상에 홀로 맞설 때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자신의 실력 혹은 수중의 현금뿐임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어리석은 이들이 이 현실을 간파하지 못하고 관계를 중시하며 매일 사교에 매달립니다. 오늘은 쓸모없는 동료와 술을 마시고 내일은 가난한 친구들과 어울려 게임을 합니다. 비단 쓸모없는 친구들만 실용적인 것이 아닙니다. 가난한 부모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간말을 배울 때 모두가 부모님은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니 그분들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사회에서 좌절을 겪어본 사람들은 압니다. 우리의 부모님 역시 다른 이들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들 또한 가난할 때 부유함을 택하며 강자를 존경하고 약자를 짓밟습니다. 만약 당신이 밖에서 바쁘게 일하지만 돈을 많이 벌지 못한다는 것을 그들이 알게 되면 겉으로는 괜찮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행동으로는 늘 당신을 비난하며 이래라 저래라 할 것입니다. 그 잠재의식적인 행동은 당신이 쓸모없는 존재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제 말이 다소 거칠게 들릴 수 있으나 직언, 이 더 낫습니다. 쓸모없는 친구들이나 상사에 대해서는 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이들이 상사의 환심을 사기 위해 아첨하고 소통하는 법을 배우며 아예 개처럼 행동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행위가 전혀 효과가 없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의 가장 큰 도리는 바로 등가교환 등 자적관입니다. 당신이 상사와 몇 번 식사하고 구십 년대 노래 몇 곡을 함께 부르고 술김에 속마음을 털어놓으면 그들과 좋은 형제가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참으로 순진한 생각입니다. 상사와의 관계가 아무리 좋다 해도 당신은 여전히 그들에게 고용된 노동자, 즉 직원이라는 사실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만약 그들이 당신보다 더 저렴하고 더 다루기 쉬운 사람을 찾는다면 당신을 해고하는 것이 그들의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실용적인 사회에서 생존하기 위해서는 오직 돈만이 진실입니다. 사교 관계와 같은 것들은 모두 쓰레기에 불과합니다. 만약 현재 당신의 월급이 적어 빠듯하게 살고 있다면 쓸모없는 친구들과 함께 매일 여행이나 다니고 허세를 부리지 마십시오. 퇴근 후에 모든 시간을 활용하여 당신이 원하는 고임금 일자리를 찾으십시오. 그들이 요구하는 조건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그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한 다음 이직, 이식 하십시오. 아이디어가 있다면 온라인에서 글을 쓰거나 영상을 찍어 콘텐츠 크리에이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팬이 많아지면 직접 사업을 시작할 수도 있고 일이 많아지면 작은 팀을 꾸릴 수도 있습니다. 요컨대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움켜쥐십시오. 더 많이 시도하고 더 많이 실행하십시오. 가능하다면 고용된 노동자로 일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올라갈수록 타인의 비위를 맞출 필요가 없으며 타인 역시 당신의 비위를 맞출 필요가 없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관계를 이용하고 사교를 즐기는 자들은 모두 탐욕스러운 가난뱅이 귀신들이니 반드시 그들을 멀리해야 합니다. 아큐정신, 아큐징신, 이 무엇입니까? 실력 앞에서는 그것조차 개의 배설물만도 못합니다. 당신은 교류하지 않고 사교하지 않으면 어떻게 발전할 수 있느냐고 묻습니다. 저는 당신에게 되묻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왜 하루 종일 집에 머무르고 밖에 나가고 싶어 하지 않거나 밖에 나갈 때도 혼자 있기를 좋아할까요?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모든 것은 집에 있고 내가 싫어하는 대부분의 사람과 사물은 밖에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관계를 축소하고 친구를 줄이면 삶은 안정되고 평온해집니다. 이 삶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당신과 동행하든 혹은 당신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알게 되든 결국 당신은 고독, 고둠을 마주해야 합니다. 그러니 친구가 점점 적어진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친척과의 관계가 약해진다고 슬퍼하거나 불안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가정을 잘 돌보는 것이야말로 성인이 내릴 수 있는 가장 현명한 결정입니다. 당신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어서 내면이 아주 강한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열두 가지 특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내향적인 나이샹다 사람입니다. 많은 이들은 내향적인 사람을 시끄러운 세상의 약자로 여깁니다. 이러한 일반적인 편견과는 달리 그들의 고독은 막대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그들이 자신과 연결되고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하며 창의적인 두뇌를 꽃피우는 이상적인 시간입니다. 외향적인 사람이 현대 사회에서 더 사랑받는 경향이 있더라도 내향적인 사람들은 혼자 있을 때 버려졌다고 느끼지 않고 오히려 그 평화와 고요함을 즐깁니다. 이러한 사적인 시간은 사교 모임 후 에너지를 재충전하고 삶의 균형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그들은 독립적인 사람입니다. 혼자 있을 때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든 사생활을 즐기는 사람들은 스스로 일을 완수하는 경향이 있으며 개인적인 경험을 소중히 여깁니다. 높은 독립성은 스스로의 생각과 결정에 몰입하는 방식에서도 드러납니다. 그들은 진심으로 당신의 이야기를 기꺼이 듣겠지만 조언에 전적으로 의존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높은 자율성 덕분에 많은 구속 없이도 높은 생산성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독립적인 성향 때문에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주변에 사람이 많지 않은 환경에서 더 효율적으로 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좋아하는 모든 것을 혼자서 합니다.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고요함은 그들을 판단과 편견으로부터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타인이 어떻게 생각할지 걱정하지 않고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합니다. 조용한 방에서 온종일 책을 읽거나 아무도 동행하지 않은 채 공원을 산책하는 등 다른 사람들에게는 답답하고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는 활동들이 바로 그들이 시간을 보내는 방식입니다. 그들은 혼자 저녁 식사를 하거나 영화를 보는 것을 꺼리지 않으며 단신, 단신으로 문제를 처리하고 여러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각에서는 그들이 고립되거나 지루함을 견디는 것처럼 오해받기 쉽지만 이 사적인 공간은 그들이 소박한 행복을 자유롭게 누릴 수 있는 장소입니다. 그들은 시간을 귀하게 여깁니다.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누구보다 시간의 가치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시간을 낭비할 수 없음을 인식하고 이 자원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집이나 조용한 곳에서 스스로의 삶을 건설적으로 만드는 일을 하기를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 자아인식을 높이기 위해 일기를 쓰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단순히 휴식을 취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시간을 소중히 여길 뿐만 아니라 그들은 타인의 시간도 중요하게 생각하여 약속에 당신을 기다리게 하지 않습니다. 오. 그들은 모든 일에 자립적입니다. 이것 역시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긍정적인 특징입니다. 그들은 걱정거리가 있을 때 친구에게 전화하여 하소연하기보다 스스로의 기분을 달래는 방법을 택합니다. 그들이 슬픔을 느낄 때 알아차리기는 어렵습니다. 감정을 매우 잘 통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 조용한 상태로 보내지만 그들은 문제 해결책을 찾기 위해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합니다. 이 덕분에 그들은 타인에게 쉽게 의존하지 않습니다. 육. 그들은 심오하게 생각합니다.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성격 특징은 멀리서 모든 것을 관찰하고 집중하여 듣고 말하거나 행동하기 전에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철저히 숙고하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혼자 있는 것에 익숙하기 때문에 그들의 관점은 외부 요인에 의해 영향을 덜 받습니다. 혼자 있는 사람들의 고요함은 종종 체스게임에서처럼 전략적입니다. 그들은 다음 수를 신중하게 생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독의 공간은 그들이 자신과 연결되고 최고의 자신이 되기 위해 어떤 측면을 발전시켜야 하는지 알게 해줍니다. 칠. 그들은 친밀한 관계에 편안함을 느낍니다. 수보다 질, 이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관계를 가장 잘 설명하는 말입니다. 그들은 많은 사람을 만나고 알아가는 것을 꺼리지 않지만 실제로 가까운 소수의 친한 친구와 친척에게만 집중합니다. 그들이 주말, 오후 티타임 모임에 자주 나타나는 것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은 사적인 공간에서 편안함과 만족감을 느끼며 필요할 때만 회의나 재미있는 활동에 참여합니다. 이는 그들의 인맥 내에서 생일 파티, 결혼식 또는 졸업식과 같은 중요한 행사를 들 수 있습니다. 그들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애정과 지지를 보여주기 위해 기꺼이 파티에 참석합니다. 흥겨운 모임이 끝난 후 그들은 다시 자신만의 안전지대, 안챈디다로 돌아갑니다. 팔. 그들은 자신을 사랑합니다. 아이지, 활발하지 않다는 이유로 종종 오해받지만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내면의 아이를 깊이 이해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자신을 신뢰하며 비록 대단치 않더라도 자신이 해낸 일에 의미를 부여하고 소중히 여깁니다. 그들에게는 감정을 자율적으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자신의 실수를 받아들이고 후회와 화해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길다고 해서 그들이 이기적이거나 자기중심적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곧 연민의 표시이며 자신을 사랑하는 이들은 종종 개방적이고 타인에게 쉽게 공감하는 영혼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은 갈등을 피합니다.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평화로움에 익숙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잡음이나 시비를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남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며 그것을 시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친구를 사귀는데 매우 신중합니다. 만약 누군가 그들을 무시하거나 그들의 경계를 넘어설 경우 그들은 그 관계에서 단호하게 멀어집니다. 그들은 명확한 경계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광활한 사회가 인간 존재의 필수적인 부분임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친구, 친척과 함께 있거나 동료들과 이야기하고 여러 사람이 모이는 모임에 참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자신의 평온을 깨뜨릴 수 있는 유해한 성향을 가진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개인적인 경계선이 있습니다. 십 점 일. 높은 자기인식 능력을 가집니다. 고독의 상태는 그들에게 감정을 정리하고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자기인식을 실천하는 것은 그들이 자신의 내면과 주변 세계를 더 깊이 이해하도록 돕습니다. 이를 통해 그들은 더 나은 선택을 내릴 수 있으며 과거를 솔직하게 직면하고 자신감 있게 미래로 나아가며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십 점 이. 침착함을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침착함을 유지하는 능력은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두드러진 특징입니다. 이러한 능력은 그들이 자제력을 통해 발전시킨 회복력에서 비롯됩니다. 그들은 좌절이나 갈등에 직면했을 때 자신의 감정을 관리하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 불행한 일이 갑자기 발생하면 여전히 긴장하거나 압도되거나 불안해할 수 있지만 침착함을 잃는 대신 즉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생각합니다. 독자 여러분, 우리는 업무 때문이 아니라 종종 무익한 사교 활동 때문에 지치곤 합니다. 오랜 시간 연락이 없던 사람이 갑자기 연락했다면 그것은 단지 모임의 숫자를 채우기 위함일 뿐입니다. 그럴 때에는 단호하게 거절하십시오. 진정으로 똑똑한 사람은 결코 사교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똑똑한 사람이 고독하다고 말하기보다 똑똑한 사람이 고독을 선택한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러므로 당신이 친구가 몇 명 없거나 혼자 길을 걷는 것을 좋아하거나 혼자 사는 것에 만족하며 이 모든 상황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느낀다면 아마 당신은 결코 평범하지 않은 사람일 것입니다. 장자, 장자께서는 도규지인, 시위지기, 도요지렌, 시웨이즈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혼자 있는 법을 아는 사람이야말로 출중해져 존귀하게 여겨진다는 뜻입니다. 아인슈타인은 말했습니다. 위대한 두뇌를 가진 출중한 사람들은 늘 평범한 두뇌를 가진 자들의 격렬한 비판에 직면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들의 성공은 세상의 말이나 시선이 아닌 바로 그들의 능력에서 나옵니다. 독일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가 말했듯이 오직 홀로 있을 때에만 사람은 진정한 자신이 될 수 있다. 만약 누군가 고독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는 자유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왜냐하면 오직 홀로 있을 때에만 사람은 자유롭기 때문이다. 우리는 강호, 짱후를 함께 여행할 수는 있지만 천해각별 테냐급의 세상 끝에 다른 모퉁이 로는 오직 혼자서만 갈 수 있습니다. 고독을 누리는 것 또한 일종의 본질이자 기계, 가심입니다. 양양으로 사는 것은 지루하지만 사자시스가 되는 대가다이자는 고독입니다. 마찬가지로 함께 모여 살고 싶다면 풀이 되십시오. 하지만 고목, 구무이 된다면 고독의 고통을 받아들여야 합니다.